AI 관련 유니콘 기업 91곳 중 한국에는 전혀 없었습니다. 국내 데이터 활용 규제와 투자 규모도 적기 때문입니다. 노동인구가 줄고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AI에 대해 한국에서도 긍정적으로 투자하면서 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 2월 7일 오늘의 한국 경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CB인사이츠에서 국가별 AI 관련 유니콘 기업의 수를 조사했었죠. 미국은 53곳, 중국은 19곳, 한국은 한 곳도 없었습니다. 유니콘 기업이란 기업 가치가 10억 달러가 넘는 비상장 기업을 말하는데요. 에어비앤비, 페이스북, 구글 등 2023년 1월 기준으로 전 세계적으로 1200개 이상 해당됩니다. AI 관련 유니콘 중 이스라엘은 총 3곳으로 나왔는데요. 중요한 것은 한국보다 국내 총생산 GDP 규모가 더 적은 곳입니다. 챗 GPT 때문에 온 나라에서 떠들썩하죠. 챗 GPT는 채팅하듯이 질문을 하면 사람 같은 대답을 하는 서비스인데요. 제가 사용을 해봤더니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딸을 위한 노래 작사도 해주고 번역은 기본입니다. 어려운 개념을 쉽게 설명해주는 친절한 비서 역할까지 합니다. 2016년 천재 이세돌 구단을 꺾은 알파고 이후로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챗 GPT는 하루 100만 명 사용이라는 기록까지 나왔습니다. 채팅 형태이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서비스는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AI는 학습을 하고 패턴을 분석해서 결정 지원을 하는 기술이죠. 그만큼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똑똑해지기 때문에 데이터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해외와 비교해 봤을 때 개인정보 처리 관련 규제 수준이 높은 편입니다. 투자 또한 너무너무 부족한 현실입니다. 미국 스탠퍼드대 인간중심 인공지능연구소에서 AI 인덱스 연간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한국 스타트업의 투자 규모는 11억 달러로 미국의 2% 수준입니다. 중국과 비교했을 때 6% 수준이고요. 국내 총생산 규모가 한국보다 적은 이스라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AI는 많은 데이터를 분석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결과 도출을 할 수 있는 미래 중요 사업입니다. 국가 성장을 위해서는 AI 기술이 필요해 보입니다. 규제 완화, AI에 대한 긍정적인 사고 전환, 지속적인 투자로 한국 AI 스타트업이 빛이 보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2023년 2월 7일 오늘의 한국 경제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매일매일 바뀌는 경제 이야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